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는 5월 7일 관세정책 추진으로 경제 불확실성이 커졌다고 진단하면서 경제 상황을 더 지켜보겠다며 기준금리를 현재 수준인 4.25에서 4.50%로 유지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연준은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 이날까지 세 차례의 FOMC 회의를 개최했고 세 번 모두 기준금리를 동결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관세정책의 영향과 관련해선
발표된 큰 폭의 관세 인상이 지속된다면 인플레이션 상승, 성장세 둔화, 실업률 증가를 야기할 가능성이 높다.
라면서도 관세 정책이 어떻게 진화할지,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 상당한 불확실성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향후 경제 상황의 전개에 대한 직감을 묻는 말에
내 직감은 경제 경로에 대한 불확실성이 매우 높고 경제의 하방 위험이 증가했다고 말해준다.
라며
실업률과 인플레이션이 높아질 위험이 모두 상승했지만 아직 현실화하지는 않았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1분기 미국의 경제가 역성장한 것과 관련해선
관세를 피하기 위해 수입이 급증한 게 GDP에 부정적인 기여를 한 영향.
이라며
2분기에 이런 현상이 역전돼 수입이 급격히 감소하면 비정상적으로 긍정적인 기여를 할 가능성이 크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와 같이 물가는 상승하고 산출량은 감소하는 현상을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생산이 줄면 기업들이 필요로 하는 근로자의 수도 줄기 때문에 고용은 감소하고 실업률은 높아집니다. 또 물가 수준이 높아졌으므로 전년 대비 인플레이션율도 상승합니다. 여기서 만약 정부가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 총수요를 진정시키면 실업률이 더 큰 폭으로 증가하죠. 반면에 정부가 실업률을 낮추기 위해 총수요를 확대하면 인플레이션율이 더 높아집니다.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강의는 휴넷 또는 이패스 코리아에서 유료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경제학의 베스트셀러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시리즈 2판 출간. 지금 온오프라인 서점에서 만나보세요.